<laughs> 이 두 개가 나한테는 너무 어려워. 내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게임 두 개다.
레니야, 혹시 평소에도 집에서 그런 포즈들 하고 다니니?
집에서 자주 하는 포즈는 이런 거. 어서 오세요, 어머니. 보고 싶었어요.
레나야, 오늘은
이런 거. 엄마, 어서 오세요. 보고 싶었어요. 이러면서 이제 팔 벌리기.
여성분에게 휴지 까는 자세도 알려주세요.
여러분들 데이트 나가서 여성분한테 휴지 깔아주실 때 이런 포즈 하면서 한번 깔아보세요. 그러면 이제 여자분들은 좋아하십니다. 이러고 <laughs> 제가 여러분들 여자분들한테 인기 많을 것 같은 포즈 알려드릴게요. <laughs> 먼저 멀리서 여자분들이 걸어 나오실 때 어서 오세요! 이러고 인사하세요. <laughs> 그러면 이제 여자분들이 진짜 좋아하죠. 보고 뭐 바로 그냥 안겨버림. <laughs> 이런 춤 추면 좋아하시니까 참고하시고. 조각나버린 어제의 마음도 조금씩 모아지며 돌아오겠죠. 언젠가 내미는 비가 무거워 걸음을 잠시 멈추는 내 모습에 이제 그만 걱정을 하지 마요. 그대 생각엔 아직도 어리고 약한 나겠지만 나의 길을 알아요. 이제 걸어갈게요.